그렇지. 뒤로 가서. 그렇지. 뒤로 가지. 뭐, 다리 움직여야지. 다리 움직여야지. 그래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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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앞에 가서. 그렇지.
누르고 하니까 진짜 되네요.
됐어. 수고했어. 누르고 하니까 됐지?
네, 아까 누르고 얘기하다가 손 잠깐만.
자, 오늘 누르고 오늘 10번 성공한 거에 대해서 인터뷰 합시다.
네, 여러분, 제가 누르고 계속 얘기해서 결국엔 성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, 덕분에 얘기하면서 하니까 진짜 잘 됩니다. 진짜. 여러분도 열심히 하면 더욱더 할 수 있습니다.
네.
네.
스마일클럽 화이팅!
스마일클럽 화이팅!
종우민턴 화이팅!
종우민턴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!
화이팅입니다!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